저번 편에 이어서 상태 이상에 대한 정리를 계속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퍼센트가 달린 수치상의 문제와 연관된 상태 이상들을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상태는 방어력 부분입니다. 그중 첫 번째인 물리방어력 증가입니다. 평타 자체나 평타 판정을 가진 계열의 기술이 입히는 피해를 줄여주는 상태입니다. 탱커들은 대부분이 막기 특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강력한 원딜이 하나 이상 나오는 요새 상당히 효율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 방어력 증가입니다. 이는 기술 피해에 의한 피해만 감소됩니다. 평타딜이 아닌 스킬딜만 감소된다는 뜻입니다. 기술 보호막 관련된 특성들에 붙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를 모두 통과하는 방어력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물리 피해와 기술 피해 모두 줄여준다는 것이죠. 다만 퍼뎀과 같은 고정 피해 계열의 피해는 줄어들지 않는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어력 증가 효과 중첩 시스템이 예전에 패치가 되었습니다. 예시를 들어서 우선은 아군에게 힐을 줬을 때 방어력 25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메인 탱커들 중에서 20레벨 때 방어력을 75 올려주는 강화보호막 특성을 갖춘 경우가 있죠. 강화보호막을 쓴 메인 탱커에게 우서가 힐을 준다고 방어력이 100이 되어서 무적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니라 75만 적용됩니다. 큰 수치 위주로 적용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헷갈리지 맙시다. 방어력 증가와 반대로 적용되는 이 취약이라고 부르는 방어력 감소 판정에 대해서 논해봅시다. 순수하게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군이 이를 쳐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스킬을 가진 영웅들은 물어야 할 대상을 핑으로 찍어줍시다. 방어력 얘기는 충분했고 이제 공격력 얘기를 좀 해봅시다. 공격력 증가는 일반 공격력과 스킬 딜량이 증가하는 판정입니다. 단순히 평타딜만 증가하는 게 아닌 개념으로 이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예시가 이 소냐의 광전사의 진노입니다. 저 궁극기를 사용하면 평딜만 증가하는 게 아니라 스킬딜도 증가합니다. 근데 피흡도 증가하는 거 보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 이는 소냐가 특성이나 스킬에 피흡이 달려있고 공격력이 올라가면 피흡도 올라가는 메커니즘이라서 그런 겁니다. 기술 위력 증가 같은 경우는 스킬 딜량과 회복량이 증가하는 판정입니다. 스킬 딜에 공격력 계수가 붙은 것처럼 회복량에 기술 위력 계수가 붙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군을 회복시키는 수치도 증가하지만 자힐량도 증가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따라서 회복 메커니즘을 가진 영웅과 시너지가 좋은 상태입니다. 공격력 감소 같은 경우는 예전 축소광선 계열 기술들에 있던 효과입니다. 알렉스트라자의 평정이 좋은 예시죠. 일반 공격력과 스킬 딜량이 감소하는 판정입니다. 기술 위력 감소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첸의 4레벨 특성으로 들고 있습니다. 스킬 딜량과 회복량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1대1 상황이라던가 힐러나 물몸 메이지를 물 때 생각보다 상당히 치명적인 상태 이상입니다. 탱딜 얘기했으니까 힐 얘기로 넘어갑시다. 치유량 증가 효과는 아나의 수류탄, 누더기의 1렙 특성으로 존재합니다. 회복량이 올라가는 아주 심플한 상태입니다. 반면 치유량 감소는 이런 회복량을 감소시키는 상태입니다.
바리안의 13레벨 특성, 데커드의 에메랄드 등 치유량을 n% 감소시킨 상태인데 아나는 이걸 기본으로 100% 광역으로 뿌리는 스킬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적이 saving하는 것을 막아주는 매우 중요한 상태 이상이며 게임 수준이 높아질수록 중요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퍼센트로 적용되는 CC가 또 하나 있죠. 바로 감속입니다. 저번 시간에 까먹고 안 다룬 게 아니라 여기 넣으려고 한 거예요. 감속, 즉 슬로우는 이동속도가 느려질 뿐인 게 큰 피해가 아닌 것 같지만 뚜벅이들에겐 상당히 강력한 효과입니다. 또한 집행자가 던진다는 것이 가장 큰 value로 보통 감속은 지속시간, 쿨 타임 등을 후하게 주기 때문에 딜 증가 효과를 가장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티리엘이나 아서스와 같은 짜잘한 감속은 게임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한 경우가 많지만 크로미의 궁극기와 같이 오래 지속되는 대규모 감속이 이 게임을 터트릴 포텐셜이 있음이 연구된 이후로 주목할 만한 상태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퍼센트와 관련된 상태 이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미리 예고해드리자면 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편에서는 무적, 저지불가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론파였습니다.